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내 삶이 너무나도 보잘것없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영안을 열고 봐야 될 것이 오늘의 이 일 이후에 하나님의 영광은 그 전에 아무리 화려했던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내가 크게 하겠다. 그리고 너희에게 평강을 주겠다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과거를 추억하십니까? 왕년에는 잘 나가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연약하고 쓰러진 오늘의 이후의 우리의 삶은 그 이전에 아무리 화려했던 세상의 삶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의 삶입니다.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땅과 하늘과 천지를, 나라와 민족과 모든 인생을 진동시키시사 하나님의 뜻이 밝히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로 말미암아 스스로 스스로 굳세게 하고 강건하게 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이 앞으로 있을 그 이후의 영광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이 이후의 영광이 복됨을 알고 참된 평강의 하나님을 바라며 나아갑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시작이 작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작은 시작에 저와 여러분이 흔들릴 이유는 없습니다. 모든 시작은 미약하고 작습니다. 근데 그 작은 시작이 점점점 점점점 뿌리를 내리고 자라나서 결국 열매 맺는 풍성한 나중의 영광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작은 씨앗 하나 가운데 큰 거목을 보고 또 수많은 열매를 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또한 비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학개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일곱째 달 곧 그달 이십일 일에 유월 이십사일, 여섯째 달 이십사일부터 첫 삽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유월 첫째 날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고요. 학개와 그리고 그 학개를 통해서 대제사장 스룹바벨, 아, 여호수아 그리고 총독 스룹바벨에게 임하였고 그 모든 백성들이 그 말씀을 듣게 됐습니다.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채 사 주가 삼 주 지나서 사 주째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마음이 감동이 되어졌다고 말합니다. 감동되어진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성전을 재건을 합니다. 그리고 약 한 달의 시간이 지나서 오늘은 일곱째 달, 그리고 이십일 일에 또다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 내용은 조금 다른 내용입니다. 어떤 다른 내용이냐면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하는 거죠. 어떻게 수군거립니까? 야, 이 재건하는 것이 기쁜데 나이 많은 노인들이 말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내가 어렸을 적에 끌려가기 이전에 그때 우리의 솔로몬 성전은 놀라운 것이다. 저 스바 여왕까지 와서 구경했던 열방이 열국이 까무러칠 만큼 놀라운 그 영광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근데 오늘 우리가 재건한다고 하는 이 성전을 보니까, 이 주춧돌을 보고 이 여러 가지 재료들을 보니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보잘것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그때 사람들은 흔들리는 거죠. 마음이 감동되어져서 일을 시작했고 사역을 감당해 가지만, 그러나 때때로 시간이 지나고 불과 채 한 달이 지나지 않은 가운데서도 이러쿵 저러쿵 기도의 제목이다, 혹은 아, 위에서 기도해 달라고 하면서 우리가 나누는 많은 말들이 실상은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하기보다는 나의 감정에 흔들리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볼까요? 삼 절입니다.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 말씀이 틀린 건 아니죠. 그 말이 정말로 솔로몬 성전은 화려했던 것이 사실이고, 지금 짓고 있는 재건하는 이 성전은 너무나도 보잘것없는 것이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현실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보이는 현실로 말미암아 낙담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현실 때문에 낙담하고 계십니까? 왜냐하면 제대로 봤기 때문에 그래요. 아닌 것을 기다가 하는 것도 아니고 긴 것을 아니다 하는 것도 아니고 제대로 현실을 직시하고 보는 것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버는 수입이 없는데 지출이 많으면 빚이 되겠죠? 우리에게 능력이 없는데 너무 뻥튀기 하면서 허황되게 살 수는 없겠죠. 건강이 안 좋은 사람이 무리하게 일할 수도 없겠죠. 근데 여러분, 단순하게 눈에 보이는 현실만을 보면 우리가 시험과 환난과 고난을 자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을 제대로 보되 그 현실 이면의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는 사실부터 틀리게 말하는 그 이방의 그 주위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짓말을 하고 모함을 하면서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게 만들었었고요.
근데 우리는 사실을 제대로 봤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만을 보고 그 사실에 감춰져 있는 진실을 보지 못했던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노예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귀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성전 건축을 재건했습니다. 수많은 환난과 난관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을 제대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현실만을 보게 되면 우리는 낙심하고 흔들리게 됩니다. 보잘것없으니까요. 보잘것없으니까요. 내가 보잘것없어요. 여러분의 삶이 보잘것없습니다. 어떻게 해요? 비교해보면 그래요. 나보다 잘나고 그리고 많이 가지고 또한 여러 가지 부분에서 뛰어난 대단한 사람들은, 불신자들은 더 많습니다. 그런 삶의 현실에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르실까요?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입니다. 현실은 보잘것없고 또한 낙심할 만하지만 그 삶의 현실에 간섭하는 분이 누구시냐는 겁니다. 지금 이런 보잘것없는 것을 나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알고 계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 삶의 현실에 우리를 두셨다는 겁니다. 일이 어렵습니다. 또 돈 벌기도 쉽지 않아요. 내 자녀들은 내 말 듣지 않습니다. 내 동기들, 형제들, 부모들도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왜 그렇습니까? 나 자신도 내 뜻대로 안 되잖아요. 뭐 하나 하고 싶은 게 쉽게 됩니까? 몸이 아파서든 마음이 힘들어서든 뭔가 내 삶이 무너져 있어서든 잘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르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의 현실을 알고 그 현장에 저와 여러분을 두셨고 그 현장에서 하나님을 바라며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그 말씀을 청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현실을 보되 그 현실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 삶의 현장으로 우리를 파송하셨다, 보내셨다는 겁니다. 허물어져 있는 이 예루살렘에 보내신 분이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뭐랍니까? 일곱째 달 그달 이십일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것이 답이죠. 우리는 보잘것없는 현실을 보고 낙심하는데 그 비참하고 보잘것없는 현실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게 답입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하시는 현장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화려하고 잘난 삶의 현장이라 해도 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현장이라고 한다면 그 사실을 넘어서서 영적인 사실, 영적인 진실, 영적인 참된 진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실을 넘어서요, 진실을 봐야 되고 그 진실을 넘어서 진리를 볼 수 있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엇입니까? 진리의 말씀이신, 생명의 말씀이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요, 보이는 게 있어요. 들리는 게 있어요. 뭐가 보입니까?
보잘것없어 보이는데 그 보잘것없는 것이 너무 귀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나 손자, 손녀들이 태어나서 너무나 연약하잖아요. 그 연약해서 일 등, 이 등, 삼 등 순서를 매겨서 잘 못하면, 잘 못 끼면, 잘 말하지 못하면 평가해서 떨어뜨리고 그렇게 합니까? 아니에요. 이 소중한 생명이 장성할 수 있도록 못하면 부모로서 우리의 사역자로서 세워주고 길러가는 거예요. 그게 먼저 된 자로서 연약한 새 가족을 향한 것이고 또한 우리의 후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아, 귀하다. 못할수록 연약할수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진 그 영혼을 귀하다라고 보잘것없이 보는 것이 아니라 너무 깨어질 듯 연약한 예민한 이 그릇을 어떻게 세울까라는 부분으로 우리의 눈을 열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요, 보이는 게 있고 들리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말합니까? 아, 사 절부터요, 음, 오 절까지 보면 세 번 반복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보잘것없고 보잘것없는 그 현실이 누구를 투영한 것입니까? 내가 그런 거예요. 네가 그런 거예요. 우리가 그런 거예요. 현실이 보잘것없어도 내가 충만하면 그게 안 보일 건데 그 보잘것없는 현실이 마치 내 처지 같기 때문에 우리가 현장에서 흔들리는 겁니다. 여러분, 큰 교회에 있으면 믿음이 커집니까? 아니잖아요. 근데 크고 화려한 교회에 있으면 내 믿음도 크고 화려한 것처럼 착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현실 너머서의 진실이고 그 진실 속에 있는 진정한 진리입니다. 말씀을 들을 귀가 열리고 말씀의 성취를 볼 수 있는 영안이 열려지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보입니까? 들립니까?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누구에게? 지도자 스룹바벨에게 말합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이 삶의 현실이 보잘것없고 네가 무능한 것처럼 느껴지느냐? 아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누구 말 듣지 마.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그리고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믿음을 든든히 뿌리 내리라는 겁니다. 제사장에게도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그러면서 학개 선지자가 모든 백성에게 말합니다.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누구에게? 모든 백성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여러분의 일을 하십시오.
직장에서요. 또한 학생들은 공부하면서, 우리는 목회자들은 기도하고 전도하고 말씀 붙잡고 엎드리면서 생명의 이 복음을 가지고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하십시오. 어디서든 괜찮습니다. 누구와든 괜찮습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힘내서 네가 잘해봐라는 게 아니라 스스로 굳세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내가 너희와 함께 있기 때문에 너희는 스스로 굳세게 할 수 있다. 이 말은 내가 너와 함께 할 때 세상의 도움과 다른 사람들의 위로와 그리고 수많은 다른 배경들이 필요하느냐? 아니다. 있는 네 모습 그대로, 연약한 모습 그대로, 보잘것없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지만, 그러나 스룹바벨에게, 그러나 여호수아에게, 그러나 학개와 이 모든 백성에게 내가 너와 너희와 함께 있기 때문에 다른 도움 없이 너희는 스스로 굳세게 할 수 있다. 왜? 내가 전부이고 내가 너의 너희들의 인생 모든 것들을 완전히 붙들고 이끄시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증거까지 말합니다. 오 절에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핵심은 이거죠. 두려운 것이죠. 심히 두려운 것이죠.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 얼마나 부끄러울까? 얼마나 흔들릴까? 얼마나 무너질까? 얼마나 아플까? 왜냐하면 그와 비슷한 경험들을 우리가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와 비슷한 여러 사건들을 우리가 겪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저번에 망했거든요. 저렇게 하다가 지난번에 상처받았거든요. 사람들을 잘해줬는데 배신했거든요. 이렇게 교회 같이 왔는데 어느 순간에 사라져버렸거든요. 나는 마음을 다 쏟았는데 근데 그는 모르거든요. 이렇게 사람에게 사건을 통해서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크고 작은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겪다가 보니까 스스로 굳세기가 안 되는 거예요. 항상 사람에게, 항상 환경 속에 휘둘리는 나의 모습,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말씀합니다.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애굽 땅에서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지날 때 그때 내 영이 너희들과 함께 있던 것처럼 지금도 떠나지 않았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오늘 만나는 사람들 앞에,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일들 앞에 저도 믿지 않고, 당연히 믿지 않겠죠. 모욕하고 또 거절할, 당연히 거절하겠죠. 그 사람들 앞에 전도지 한 장을 들고 나아가는 것이 두렵기도 합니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외면당하는 현장에서 그 열심히 일했는데 우리를 뒤흔드는 그 삶의 현장, 나를 전혀 모르고 인격적으로 모독하는 그 사람들의 현장 속에서도 그렇게 네가 모욕당할 때 내가 너와 함께 있었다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내가 네 마음에 감동을 주겠다 말씀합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약속 가운데 위로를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차 나타날 영광을 약속하십니다. 무엇입니까? 육 절, 칠 절, 팔 절에 보면 진동시키신다고 말합니다. 세 번이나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고 영원히 떠나지 않았기 때문에 두려워 말라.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육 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여기서 만군의 여호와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위해 싸우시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언제요? 조금 있으면. 지금은 그 조금의 시간을 우리가 조급하여서 바라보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흔들리고 낙심하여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넘어서서 만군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하늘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 싸우시는 하나님께서 열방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면서 그 열방 가운데 승리를 주셔서 그 전리품으로 말미암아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겠다. 내가 다스리겠다. 내가 채우겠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구 절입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이 없습니까? 금이 없습니까? 백향목이 없습니까? 다른 재물이 없습니까? 내가 채우겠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과 비교할 수 없게 크겠다라는 것이 보잘것없는 무너진 그 현실을 바라보면서 낙심하는 우리들에게, 우리 각각에게는 스스로 굳세게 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는 내적인 충만함과 외적인 풍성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결국은 무엇입니까? 성전 건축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화려한 교회 건물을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그것은 편리할 뿐입니다. 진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된 한 몸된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를 머리로 하여서 지체된 몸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나는 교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십자가와 부활의 영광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 현장에서 스스로 굳세게 하여 나아갈 때 보잘것없는 그 현실에 낙심하지 않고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주님을 붙들고 나아갈 때 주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증인으로 서서 그 이전의 영광보다 더욱더 풍성하게 될 그 이후의 영광을 소망을 가지고 이 현장에 담대하게 흔들림 없이 그리고 그 언약을 굳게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두렵죠? 저도 그렇습니다. 두렵죠? 저도 그렇습니다. 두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두려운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다시 뜨십시오. 귀를 다시 열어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평강으로 그 두려움을 넉넉히 승리하십시오. 하나님 주시는 평강과 진동시킴으로 그 이전의 영광이 보여지지 않을 만큼 소망을 회복하십시오. 그리고 낙심할 만한 이 삶에 보잘것없는 현실에 보잘것없는 나를 바라볼 때 내가 아니라 내 속에 일하시는 만군의 여호와를 충만하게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삶의 현실 때문에 낙심합니다. 결국 내 문제였고 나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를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스룹바벨아, 여호수아야, 학개야, 내 모든 백성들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며 두려워하지 않도록, 두려움에서 극복하도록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이제 내 삶의 현실에서 벗어나 임마누엘의 비밀을 누리고 담대하게 열방이 진동되어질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그 영광의 승리를 맛보는 주인공들이, 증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